약간 이성한테 어필하고 싶거나 약간 그러면 이런 거 로즈거든요.
어.
로즈 향인데 이게 이렇게 있어서 그런데 한 방울 뿌리면 로즈 향이 나요. 이렇게 있으면 되게 향이 약간 꾸리꾸리하잖아. 근데 이게 한 방울 뿌리면 되게 냄새가 달라져.
음.
네. 냄새가 달라져. 네. 이성한테 어필하고 싶다 그러면은 왜?
지금 한 건데?
아!
지금 한 건데?
아!
자꾸 날 긴장하게 만든다. 긴장해야지 뭐. 백 가지 중에 두 개밖에 모르니까. 예쁘고 키 큰 거, 예쁘고 착한 거. 재밌는 거나 보여드릴까? 숨쉬를 위해서. 따라라라라따따따라. 슉슉. 아수라 발발다.
과일 먹어요.
아, 좋죠. 과일. 어? 복숭아? 오케이, 잠깐만.
맛있어. 아, 손이 없어? 아, 아,
아.
손이 없어? 어.
나 지금 생각을 이십 번 했어요, 지금.
아.
어떻게 받아야 되나를.
<laughs> 아, 근데 보기 좋았어요.
응. 나 아로마 해주려고 내가 다 준비해서 이거 해주려고 갖고 왔는데 다들 나갔어. 다 나간대. 이렇게 나랑 안 맞아.
아로마.
응, 갖고 왔는데.
봅시다. 아, 난 진짜 아로마라는 거를 내 눈앞에서 목격하는 건 상, 살, 살면서 처음이야. 봐봐요, 아로마.
왜?
아니, 볼래요? 어.
아니, 새로운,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지.
어. 이런 거.
<gasps> 뭐야?
와, 그 오일이죠.
오일.
음.
이게 다 직접 만든 거예요?
아니요. 못 만들어, 이거는.
아.
이거 맡아볼래요?
열, 열어서 맡아볼게요.
꽃향 좋아요? 꽃향?
아, 너무 좋죠. 어, 이거 괜찮네.
네, 자스민.
얘가 자스민.
응.
어.
약간.
막 따라가고 싶어지네.
아니, 따라오지 말고, 이렇게.
어, 약간 있어.
어, 이거, 그거 가구향 나잖아요, 가구향.
자, 자.
가구. <laughs> 가구집 가면 냄새 나는 거 나지 않아?
어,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 이거를 뭐 아로마 테라피를 한다라는 거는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막 그런 것도 있고, 내가 알려줄게요.
네.
요거랑, 요거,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네 개 중에 좋은, 이렇게 향 맡아보고 좋은 순서대로 한번 놔봐요.
음. 네.
아, 좀 힘들죠, 따기가.
아, 이거는 완전 풀향이다, 뭔가.
이렇게, 이렇게 흔들흔들 하면 느낌이 잘 나.
오케이, 됐다.
어떻게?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네.
이렇게 하고, 잠깐만, 이렇게.
네. 네. 네.
한번 사진 찍어놓고 들어가서 할까?
네, 차라리 습해서 안에는 괜찮은 것 같아.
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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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방 안에 깨끗하나? 거실이? 자, 여기는 그래도 쾌적해.
실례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Elevation이 one pick이었다.
아, 원픽이었어?
네 개 중에.
아, 그 중에? 일단, 어, 이 elevation이라는 게 맨 앞으로 나왔을 때는, 음, 남자 같은 경우는 좀 섬세하고 예민하고, 어, 뭐라고 할까?
음. 네. 네.
여성스럽다라고 무슨 그런 거 있잖아요. 조금, 어, 세심하다. 아, 그런 면이 많은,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보통 일 번으로 많이 하고, 그런 직업을 갖고 있을 때도 이게 앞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
약간 일리가 있네.
그리고 이거 피스필이라는 거는 어, 약간 긴장하고 마음이 약간 초조하고 약간 불안함이 이렇게 내재되어 있는 것 같아.
자꾸 나를 긴장하게 만든다.
근데 아무래도 좀 예민하고 섬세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좀 계획대로 이렇게 뭔가 자꾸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생각이 많아지니까 좀 불안해지고 약간 그런 마음이 내재되어 있는 것 같아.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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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게 겉으로 티가 나요?
어, 우-, 내가 봤을 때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이거를 해서 나온 거예요, 지금.
이틀 동안 봤을 때?
나도 몰라. 그래서 지금 이렇게 향수 같은 걸 만들어서 써요, 이런 거를. 어, 향수를 만들어서 쓰는데, 어, 얘 좋으니까 세 방울.
아, 세 방울.
세 방울 넣어주세요. 넣고,
오케이.
그리고,
그런 다음에,
어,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발라, 이렇게 해서 발라봐봐요.
아,
발라봐봐, 어떤지. 이런데 이렇게 발라봐봐. 어, 향이 어떤지 맡아봐봐요. 향이 나?
어, 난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약간 이성한테 어필하고 싶거나 약간 그러면 이런 거 로즈거든요.
어.
로즈 향인데 이게 이렇게 있어서 그런데 한 방울 뿌리면 로즈 향이 나요. 이렇게 있으면 되게 향이 약간 꾸리꾸리하잖아. 근데 이게 한 방울 뿌리면 되게 냄새가 달라져.
음.
이게 냄새가 달라져. 이게 이성한테 어필하고 싶다 그러면은 왜?
지금 한 건데? <laughs> 지금 한 건데?
아!
<laughs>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나한테, 나한테 향이 나게 해야지.
아, 그래요?
어, 나한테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어, 찾았다. 찾았어요.
그리고
잠깐만, 저도.
어,
이거는 로즈예요. 그죠? 로즈 향이죠, 이거는.
어,
이거는 로즈예요. 그죠? 로즈 향이죠, 이거는.
섞였잖아.
그러니까 로즈 향이, 어, 그죠?
로즈랑 자스민이랑 섞였어.
자스민이 나요?
어, 나요. 그래가지고 되게 좋은 향 나요, 저한테는.
어.
되게 좋은 향 나요, 저한테는.
어, 다행이다.
저한테는 되게 좋은 향.
완전 다행이다.
자, 이걸 하면서 냄새로 약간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거예요.
음.
나는 이게 너무 좋아, 지금. 이게 이거 너무 좋고 포기부도 좋아.
어, 너무 좋아.
원래 향을 언제부터 좋아야 했다라는 게 느껴져요?
어, 향은 원래 옛날에는 인공향을 되게 좋아했어요. 향수라든지. 아, 이런 걸 진짜 좋아했는데 인공향이에요, 전부 다.
아, 그건 또 인공향이구나.
아, 근데 알러지가 좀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이게 전신 알러지가 좀 생겼어요.
어.
그래서 어, 치유하는 것도 찾고 뭐하고 했는데 찾고 찾고 찾다 보니까 얘는 자기 자신 식물이 자기를 치료하기 위해서만 하는 거니까 어, 내성이 없어서 쓰기가 좋아요.
응. 응. 음, 음, 음.
어때? 좀 뭐?
내가 줄 수 있는 게 없네?
뭘, 뭐 주고 싶었어요?
향을 주셨는데
어. 뭔데? 어.
수제 향수를 좀 구비를 해놨고요. 그래서 이거를 선뜻 바로 선물을 건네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선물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큰일 났다.
뭔데? 어.
그래, 합시다 그냥.
어, 나, 어, 나 기대해.
자, 이거는
어. 난 신선하고 새롭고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이거 뭐예요?
이게 이제 친한 사람이 이제 향수를 개인적으로 수제로 만들어 좀 한대요.
어머.
그래서 절대 어디서 구할 수 없는 거죠.
어, 사실 제가 <laughs> 인공향을 쓰진 않는데 아, 이게 얘기하기가 좀 미안하잖아요. 나는 향수를 잘 안 쓰는.
제가 좀 건너 건너서 고마운 사람에게 좀 받은 거 어, 일단은 선물로 드린다.
어, 어. 어머, 너무 감사해요.
네. 별 말씀을요.
나 그럼 어떤 거 하지?
아니, 다, 다 하는 거긴 한데.
아니, 안 되지. 우리 여자 셋이잖아요.
네?
아니, 안 되지. 우리 여자 셋이잖아요.
네? 아, 이게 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하나씩 해야지. 영이면.
그런 거구나.
어, 그럼 더 좋지 않을까?
좋아하시겠다.
응.
거기까지 제가 생각을 못했네.
그래서 일단 내가 잘 골라야지.
응.
내가 일 번이니까.
서운해야 되나? <laughs> 보통 사람도 서운한가? 아, 그래요? 별로 서운한 거 없었어요.
어, 감사합니다.
다른 남자분 질투하진 않으시겠지? 내가 준다고 해서?
아예 안 그럴 거예요.
그런 거 아니겠죠? 음, 아닐 거야.
음.
뭐 다, 뭐 어떻게 뭐 알아서 하겠죠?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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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거기까지 내가 관여할 수 없으니까.
잘 어울릴 것 같아, 이렇게.
어떻게 그렇게 세 명 다 다 어울리는 상황일까? 되게 신기하네.
그러니까 어, 어떻게 이렇게 맞췄을까?
그러니까 말이야. 잘 넣어두시고, 네, 잘 쓰시고요.
음, 진짜 잘 쓸게요. 아, 진짜. 아, 근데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저요?
음, 서글서글하고.
또 반도체 하는 사람 처음 만나셨잖아요.
음. 반도체 하는 사람 처음 만났어. 그래서 뭐, 그게 어떻게 하는지 되게 궁금해.
궁금해요. 좀 더 알려드릴까요?
네. 어.
어, 저는 <clears throat> 그 이제 메모리 반도체라는 거를 만들어요.
네.
복잡하죠. 메모리 반도체 벌써부터 머리 아프죠.
아니, 그, 그 메모리 반도체라는 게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핸드폰에 들어가는 칩이에요.
아.
그게 저희 고객사. 저기에 들어가지 않으면 핸드폰이 동작이 안 돼요.
아. 아.
아, 진짜요?
뭔지 알겠어.
이제 그런 거를 만드는데 최근에 좀 약간 핫 이슈가 있어요.
뭐예요?
인공지능.
아, 인공지능.
인공지능에 인공지능이 참 말만 들으면 좀 머리 아프지 않아요?
아니, 너무 궁금해.
너무 궁금해요?
어. 아니, 너무 궁금해.
너무 궁금해요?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의 내 인생은 인공지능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난 그거 상당히 문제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문제가 있지.
어.
근데 그거를 결국엔 하게 될 거예요.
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인간이 편하게 생활을 하기 위한 수단인데, 물론 부작용이 있지.
응.
부작용이 있는데 그렇게 변할 거야. 변화의 초입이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마트폰이 처음에 나왔을 때 엄청난 센세이션이었거든요.
나왔을 때. 그쵸.
그 단계를 지금 밟고 있는 거예요. 시작 단계를.
응, 응, 응.
항상 보면은 근데 기술의 큰 변화에는 부작용이 있고, 근데 예상치 못했던 직업이 생길 수도 있고,
음. 아, 그건 그렇겠죠. 아, 그건 그렇겠죠.
근데 이제 다만 이제 대체되는 직업들에 대해서는 그들에게 보장할 수 있는 제도가 있느냐는 정부가 책임질 거긴 한데 저로서는 좀 아쉽긴 하죠.
음.
근데 예술 쪽 계통은 대체가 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드는 게, 물론 그림을 그려주는 것도 있어요. 영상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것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인간의 감성은 절대 지배할 수 없다고 생각해.
하.
사실은 궁금하긴 한데 저는 얇게 아는 걸 좋아하잖아요. 근데 살짝 자꾸 깊게 가는데 말을 또 끊으면은 갑자기 수, 이렇게 위축될까 봐. <laughs> 그래서 어, 난 음, 이렇게 들었어요. 그래도 좋은 정, 좋은 정보 들었다. 나중에 꼭 필요한 거구나.
재미없어요? 네.
아니, 재밌어요. 그런 거 되게 좋, 좋죠.
좀 그러면은 조금 쉬고 계시죠?
아. 좀 쉬세요. 이제 쉬, 어, 좀 쉬세요.
음, 조금 쉬고 계시고.
이거는 그냥 냅두면 돼요.
네.
많이 힘들었겠다. 말 많이 하느라.
저요?
응.
말 좀 줄일까요, 그냥?
아니, 아니.
좀 쉬다가 이따가 저녁에 뵙겠습니다.
음. 좀 푹 쉬세요.
네, 좀 들어가세요.
이거 진짜 고마워요.
네. 하... 됐어. 정말 웃긴다.
큰일 났구만. 자, 맨날 맨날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말야.